십이삼 비상계엄을 극복하고 이재명 정부가 출범해서 국가가 정상화된 것, 그 또한 호남인들에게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독일은 민족 반역자에게는 공소시효가 필요 없다라며 나치와 나치 부역자들에게 철저하게 단죄를 했습니다. 우리도 독일처럼 해야 됩니다. 이것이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내란 청산 후 정의로운 통합으로 가는 길입니다. 가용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아직도 지속되고 있고 아직도 준동하고 있는 내란 세력에 대한 완전한 척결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.
사법 파괴 오 대 악법은 반드시 막아내야만 하는 악법입니다. 사법부가 파괴되고 민주주의가 무너질 때 그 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는 마지막 힘은 국민밖에 없습니다. 이 팔 대 악법이 통과된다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결국 대한민국 전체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. 민주주의를 버티고 있는 마지막 뚝인 사법부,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켜낼 마지막 힘, 마지막 뚝, 국민, 이 모든 것을 무력화하겠다고 하는 것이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팔 대 악법입니다. 반드시 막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